오늘 이렇게 소중한 점심시간을 내어서 이렇게 도시락 먹으면서 교육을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간접 수출 실적 증명 설명 드릴 텐데, 이 업무 이제 저희가 올해 1월 2일 날 개통을 했습니다. 작년에 법 개정을 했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개통을 했는데요. 그 서비스를 설명드릴 겁니다. 그래서 서비스 개요하고 이용 절차, 그리고 대외무역 관리 규정 이런 부분들 설명드리고 서비스 화면으로 하겠습니다. 서비스 개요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그렇지만 이제 이 간접 수출 실적 증명은 수작업으로 진행이 이제 병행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무역협회에서 직수출에 대한 수출 실적 증명은 전자적으로 하고 있죠. 100% 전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편리하게 하고 있는데, 간접 수출 실적 증명은 어떤 통계나 이렇게 전산으로 데이터가 관세청에서 없기 때문에 수작업으로 해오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신청 업체는 구매확인서 사본, 입금증빙, 세금계산서 이러한 종이 서류를 가지고 발급기관, 다시 말해서 시중은행에 방문을 해서 업무를 처리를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1년치의 실적을 받으려면 그동안 했던 전체 서류를 다 사본을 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서류량도 많고 그 업무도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여러 또 은행을 가야 되고요. 그렇게 하고 있고, 현재도 은행은 전산적으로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은행에서 발급받으려면 이렇게 종이 서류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은행으로 하면. 근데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 오늘 설명드릴 서비스는 유트레이더 허브 서비스에서 발급을 하게 되는데, 그럴 때 신청 업체는 종이 서류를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이쪽 온라인 사이트에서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이 세 가지 서류에 해당되는 정보를 어떻게 확보를 하냐면, 일단 구매 확인서하고 내국신용장 정보는 저희가 전자무역 기반 사업자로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죠. 기존에. 그래서 우리나라 은행에서 발급되는 것 포함해서 전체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정보를. 그 다음에 이제 없는 게 입금 정보하고 세금 계산서 정보인데, 입금 정보는 입금은행에서, 세금 계산서 정보는 국세청에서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가져오는 화면이나 이런 부분은 이따가 실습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를 가져와서 그 세 가지 정보가 그러면 전산적으로 확보가 되고, 그 정보를 가지고 업체는 자기에 해당되는 정보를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온라인상에서 신청서를 작성하고 발급 신청도 저희가 이제 발급기관, 증명 발급기관으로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저희가 신청건에 대해서 심사를 하고 발급을 해주는 그러한 절차로 처리가 됩니다.
이용 그 절차인데요. 업체가 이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KTNET 유트레이드 허브 서비스 이 사이트에서 가입을 하고 구매확인 통합 서비스 내에 간접 수출 실적 증명 메뉴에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 이용 절차는 크게 4단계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정보 수집, 그래서 그 각사 자사에 해당되는 입금 정보와 세금 계산 정보를 수집해오는 단계, 그 다음에 수집된 정보를 연결하는 단계가 2단계인데요. 이 연결이라는 의미가 뭐냐면 앞 화면에서 종이 서류로 할 때는 특정 구매확인서 건에 대한 대응하는 입금 증빙 그리고 세금 계산서 건을 종이로 무역업체가 이렇게 세트를 맞추게 되겠죠. 근데 온라인상에서는 아직 세트가 맞춰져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세트를 맞추는 작업이 정보 연결입니다. 그래서 특정 구매확인서 건과 입금정보, 세금계산서 건을 세트를 맞추는 작업입니다. 그렇게 세트를 맞춘 다음에 1년치면은 이 세트를 맞추는 작업이 이제 1년치 뭐 100건 했다. 그러면 100건을 100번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증명 발급 신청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연결했던 작업 정보를 불러와서 증명 신청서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청하게 되면 저희 기관에서 이제 발급기관에서 확인하고 발급을 해주는 그러한 절차로 일어나게 됩니다. 이용 절차를 조금 세분화해서 말씀드리면 앞에서 설명드린 부분이지만 첫 번째 정보 수집, 그래서 입금 정보를 가져오는 단계가 첫 단계인데 메뉴에서는 입금 정보의 가져오기 메뉴에서 합니다. 이따 실습 화면을 통해서 이거는 보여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세금 계산서 가져오기, 그 다음에 정보 연결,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출 실적 증명 준비 메뉴에서 이러한 정보를 연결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연결된 정보를 바탕으로 증명 신청서를 작성하고 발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럴 때 이제 그 궁금한 부분이 구매 확인서를 한 건 끊으면 뭐 일반적으로는 입금도 한 번에 받게 되고 세금 계산서도 한 번에 끊게 되는 게 일반적인데, 이게 이제 가장 심플한 케이스고요. 복잡한 케이스는 구매 확인서 한 번 끊었는데 분할 납품을 하다 보니까 입금도 분할해서 받고 세금 계산서도 분할해서 끄는 경우에 이렇게 1대 n의 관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러한 관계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그래서 이러한 건도 수용이 가능하고, 또 반대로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가 여러 건을 묶어서 한 번에 납품을 하거나 해서 입금도 한 번에 받고 세금계산도 한 건으로 끊기는 이러한 케이스도 있을 겁니다. 이러한 케이스도 저희는 이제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 이러한 케이스로 해서 자료를 이렇게 연결하는 작업을 한 다음에 이거를 모아서 간접 수출 실적 증명 신청서를 작성을 하고 발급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그 업무 절차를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관련돼서 이제 화면을 보기 전에 이 수출 실적 증명과 관련된 뭐 법 규정이라 그럴까요? 그거를 간단하게 좀 몇 가지 중요한 부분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뭐 상담을 하게 되면 관련 근거나 이런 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수출 실적 증명은 대외무역법, 대외무역관리 규정에서 이제 정의가 되어 있는데 25조부터 30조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증명의 인정 범위는 뭐 여러 항이 있지만 저희가 해당되는 부분은 내국신용장과 구매확인서에 해당되는 부분을 발급을 하게 되는 거고요. 26조에서는 인정 금액이 있습니다. 인정 금액은 직수출 같은 경우에는 면장에 나와 있는 금액이 그냥 인정 금액입니다. 근데 간접 수출, 구매확인서 내국신용장에 의한 수출은 외국환 은행의 결제액 또는 확인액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확인서 발급액이 아니라 입금액 기준인 거죠. 그래서 발급하고는 다르게 실제로 입금된 금액이 실적 금액이 되는 겁니다. 27조에는 인정 시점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뭐 2016년 실적이 얼마다 할 때 그 기준이 2016년의 기준이 결제일, 그러니까 대금을 받은 날짜를 기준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구매확인서를 2016년 말에 끊었어요. 한 11월쯤에 끊고 대금을 1차로 한 뭐 50% 받았다. 나머지 50%는 내년에 받을 거다. 그러면 2016년 실적은 대금을 받은 50% 것만 인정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28조를 보시면 증명 발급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까지는 외국환 은행장으로만 되어 있었고 전자무역 기반 사업자가 작년에 법 개정을 통해서 이제 발급을 하게 됩니다. 자, 서비스 화면인데요. 좀 더 이렇게 정확한 이해나 이렇게 이해를 위해서 저희가 실제적인 화면을 가지고 데모 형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책자에 나와 있는 화면 캡처된 부분은 실제 좀 이따가 보여드릴 그런 화면들을 캡처한 부분이라 캡처된 화면만 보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실제 화면을 보시는 게 좀 더 이해가 좋으실 것 같아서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 화면은 이제 유트레이드 허브의 유로카 구매확인 통합정보 서비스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구매자는 직수출자가 이제 많고, 그래서 이 간접 수출 실적 증명 서비스라는 거는 물품을 공급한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공급자 전용 서비스 안에 있습니다. 공급자 전용 서비스 안에 가운데 있는 간접 수출 실적 증명 요 메뉴를 클릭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로그인이 됐고, 그래서 실적 증명으로 들어오게 되면 우선 왼쪽에 한번 메뉴를 보겠습니다. 왼쪽에 보면 간접 수출 실적 증명에 크게 세 단계로 되어 있는데 입금 정보, 세금 계산서 정보, 수출 실적 증명 이렇게 이제 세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설명을 드려서 대충 아시겠지만 입금 정보를 가져오는 부분, 세금 계산서 정보를 가져오는 작업을 이제 먼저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정보를 가져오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가져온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실적 증명 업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단계가 정보를 가져오는 부분인데요. 구매확인서 내구신용장 정보는 이미 저희가 이제 저장이 되어 있으니까 그건 가져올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이 입금 정보의 가져오기 화면, 관리 화면이 있는데요. 가져오기 화면에서 보시면 정보, 그러니까 거래하는 내 대금이 들어있는 그 거래하는 은행을 선택하고 계좌번호를 입력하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실제로 가져오려면 그 전제 조건이 있는데요. 그 기업 뱅킹으로 이제 은행에 기업 뱅킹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우리가 보통 이제 인터넷 뱅킹을 하게 되면 자기 PC에서 자기가 로그인해서 거래 내역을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하고 똑같은 방식입니다. 흐름은 똑같고 다만 그거를 프로그램이 한다는 것밖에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실제로 하게 되면 계좌번호를 넣고 가져오기를 누르게 되면 그 인증서, 공인인증서를 넣게 되는, 비밀번호를 넣게 되는 창이 뜨고 비밀번호를 넣어야지 은행에서 가져오게 됩니다. 근데 인터넷 뱅킹 신청이 안 돼 있으면 은행에서 거부를 하겠죠. 그래서 인터넷 뱅킹이 되어 있어야 되고, 또한 그 특히 이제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 그런 문의가 가끔 있는데요. 개인 사업자 대표자의 그냥 개인 명의의 통장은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인터넷 뱅킹 보면 개인 뱅킹이 있고 기업 뱅킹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업 뱅킹 쪽에 등록된 계좌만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런 이제 전제 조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버튼이 조회 기간 안내라는 이제 버튼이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여기를 눌러 보시면은 은행별로 정보를 가져올 수 있는 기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이 이제 최근 정보는 이제 바로바로 제공을 하고 뭐 은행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과거 3년이나 뭐 어떤 데는 10년 이런 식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기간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를 가져올 수 있는 거를 자기 거래은행을 이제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이런 이제 약간의 전제 조건이 있고, 이런 상태에서 실제 이제 정보 계좌번호를 넣고 가져오게 되는데, 지금 여기 PC에는 그 실제 이거 가져오게 되면 실제로 가져오기 때문에 어떤 그 해당 실제 어떤 업체에 인증서가 저장되어 있어야 되고 그 해당되는 또 계좌번호 이런 게 등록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실습 환경이라 좀 보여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까지만 설명드리고, 가져오기 누르게 되면 주르륵 돌아가서 여기에 이제 정보가 가져온 정보가 통장 거래 내역이 뜨게 되는 거죠. 저희가 그 기존에 가져왔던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관리를 누르시면 가져온 화면에서 저장했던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조회 기간을 주시고 이제 하시면 앞 단계 가져오기 화면에서 가져온 다음에 저장했던 정보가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계좌인지 어떤 은행인지 날짜, 금액 이런 부분들이 입출금 정보가 표시됩니다. 우리가 인터넷 뱅킹 할 때 거래 내역 조회랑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필요 없는 나하고 관계가 없는 정보, 그러니까 그 구매확인서나 내국신용장 대금이 아닌 거는 선택하고 삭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관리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 내가 거래하는 은행의 그 대금 정보를 다 거래 내역을 가져온 상태가 된 겁니다. 두 번째는 세금 계산서 정보를 이제 가져와야 되죠. 그래서 방법은 똑같습니다. 세금 계산서 정보는 국세청에서 가져오게 되는데 여기서는 뭐 계좌번호 이런 게 필요 없죠. 그냥 가져오기 버튼을 누르면은 됩니다. 뭐 세금계산서, 전자세금계산서, 일반 세금계산서 이런 게 있는데 그런 해당되는 조건들을 설정하고 가져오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되고 그 해당 사업자에 대한 정보만 보여주기 때문에 실제로 해볼 수는 없고 관리 쪽으로 들어가서 기존에 가져왔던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공급사, 자사가 발급했던 세금 계산서 정보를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자, 이 상태까지 하게 되면 구매확인서 내국신용장 정보는 기존에 유로칼에 저장이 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입금 정보 이제 가져왔고 세금 계산 정보 가져왔습니다. 이 세 가지 필요한 정보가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다만 이 서로 간의 세 가지 정보 간의 연결성은 아직 되어 있지 않은 상태죠. 정보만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다음 단계로 이제 하실 것은 수출 실적 증명 메뉴에서 그 연결 작업을 먼저 하게 됩니다. 준비 메뉴에서 연결을 하게 되는데, 다시 말해서 특정 구매확인서 건을 선택을 하고 그 건에 해당되는 입금 정보를 선택을 해주고 또 세금계산서 건을 선택을 해주는 이러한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기존에 실습으로 여러 건을 이제 해본 그 데이터들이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연결 작업들을 한 게 있는데, 처음에 들어가시면 오른쪽 상단에 작성 버튼을 누르시면 어떤 새로운 연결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첫 화면에서 보시면 이제 크게 세 가지 화면으로 되어 있죠. 제일 위에 구매확인서 내국신용장 정보가 있고, 두 번째 입금 정보, 세금 계산 정보 이렇게 연결하게 되는데, 내가 연결을 하려고 하는 작업 첫 번째 구매확인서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검색을 하게 되면 자신이 했던 그 구매확인서 건이 여기서 list up 되게 됩니다. 요 지금 아이디가 지금 로그인한 아이디가 실습 테스트용 아이디랄까, 실습용 아이디이기 때문에 시스템은 리얼 시스템이고 실습용 아이디이기 때문에 좀 최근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과거 테스트 데이터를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걸 불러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국신용장 쪽으로 한번 볼게요. 데이터가 좀 과거 오래전 날짜로 <laughs> 해가지고 2012년 데이터인데요. 이건 뭐 테스트 데이터니까 그냥 날짜는 개의치 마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2012년 3월 1일부터 이제 13년까지 검색을 해보니까 이렇게 쭈루룩 나왔습니다. 두 페이지에 걸쳐서 이런 거를 이 기간 동안에 이런 정도의 업무를 했던 거죠. 그래서 여기서 특정 건 한 건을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하는 건을 선택을 하고 선택 버튼을 누르면 선택한 정보가 그 번호와 금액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이 구매 확인서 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그 위에 원화로 이런 금액이 이제 발급된 겁니다. 자, 이 금액에 대해서 이제 입금 정보건을 선택을 해주는 게 그 다음 할 작업입니다. 그래서 입금 정보 연결하기를 하게 되면 아까 제일 처음에서 이제 저희가 은행에서 조회해서 가져왔던 정보들이 이렇게 list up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전에 불러왔던 구매확인서 건에 해당되는 입금 정보건을 선택을 합니다. 뭐 한 건이 만약에 전체 대금이다 그러면 한 건만 선택하면 되겠고, 여러 번 입금됐다 그러면 해당 건을 선택을 하고 선택 내지는 선택 후 닫기 하시면 이렇게 선택된 정보가 들어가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구매확인서 건에 해당해서 받은 대금이 이러한 입금건이다 하는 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금 계산 정보도 연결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가져온 세금 계산서를 조회하고 그 중에서 해당되는 건을 선택하고 닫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구매확인서, 입금정보, 세금계산서 세 가지 정보가 이렇게 연결성이 확보가 되는 거고 이제 저장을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목록 다시 이제 준비 화면으로 가시면 지금 한 건의 어떤 이제 연결 작업을 했는데요. 이렇게 목록을 보시면 이런 연결 작업을 여러 건을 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맨 상단에 있는 것이 조금 전에 작업을 했던 그러한 부분입니다. 지금 뭐 실제적인 상태에서는 이 세 가지 금액이 뭐 일치하거나 아니면 외화인 경우에 환율 때문에 조금씩 차이가 있거나 그렇겠지만 지금 이제 금액은 크게 개의치 마시고 보시고요. 이러한 형태로 이제 연결 작업을 쭉 여러 건을 해놓은 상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1년 동안 내가 했던 연결 작업을 쭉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실적 증명은 1년치 내지는 뭐 2년치 이런 식으로 실적 증명을 받게 되죠. 이제부터가 이제 진짜 시작인데요. 실적 증명 신청서를 작성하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신청 메뉴에서 작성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그 제출처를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무역협회를 선택을 하면 저희가 무역의 날 포상과 기타 이렇게 두 가지만 있는데 저희가 이제 여기다 좀 추가할 겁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와서 업무 협의를 하니까 그 APEC 카드, ABTC 카드 신청 업무도 여기서 발급 업무도 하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향후에는 지금 개발 중에 있는데요. 요거를 조금 더 반영해서 용도가 더 나오도록 할 겁니다. 그 용도에 따라서 서식은 자동으로 선택이 되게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중에 고객 상담을 하실 때 보면 이제 크게는 그 무역의 날 포상 그리고 ABTC 카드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럴 때 무역협회 선택하고 해당되는 건을 선택하면 되겠고요. 그 외에는 뭐 프리 텍스트로 업체가 용도를 임의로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이제 등기 번호나 무역업 고유 번호 이런 부분들을 입력하시고, 이거 이제 기본 정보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결 정보 가져오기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내가 실적 신청서에 넣을 데이터를 선택해 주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 준비 화면에서 했던 그러한 연결 건들을 여기서 이제 불러오는 그런 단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연결 작업을 했던 건들이 쭈루룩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뭐 2016년 실적이다. 그러면 그 입금일이 2016년인 것만 쫙 모아서 선택을 해주면 2016년 실적 증명 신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준비 작업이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작업이 건도 많고 해서 많이 시간이 걸리고, 실제로 실적 증명 신청서 작성은 내가 해놓은 작업을 불러오기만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업체의 그 이용자한테 권고를 할 때 이런 연결 작업을 1년에 한 번 하게 되면, 건수가 많을 때 한 번 하게 되면 너무 힘드니까 건수가 많을 때는 다달이 하거나 이렇게 일정 기간 잘라서 미리미리 해두시면 나중에 실적 증명하기가 쉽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예. 내가 실적 증명할 걸 선택하고 저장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두 건을 가지고 실적 증명을 신청을 한다는 겁니다. 뭐 실제적으로는 이제 업체가 실적 내용을 아무래도 많은 게 좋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해당 건을 전체를 선택을 하겠죠, 일반적으로는. 예, 이렇게 실적 증명에 포함할 구매확인서 건을 선택하고 저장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제 그 실적정보 기간이 3년으로 제한됩니다. 무역협회의 경우에 이제 그 양식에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메시지인데요. 저희가 지금 좀 전에 불러왔던 정보는 2012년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입금일은 뭐 16년 이렇게 데이터가 좀 날짜가 이렇게 벌어지다 보니까 저런 메시지가 뜬 건데, 실제로는 뭐 일반적인 거래에서는 1년 안에 보통 대금까지 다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는 뭐 거의 안 뜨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을 하게 되면 이 신청 목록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목록. 그러면 지금 이제 저장 완료 상태가 있고 임시 저장 상태가 있는데, 좀 전에 했던 거는 아직 그 날짜 때문에 완벽한 저장은 아니고 임시 저장이고요. 완벽하게 저장이 되면 저장 완료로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저장 완료로 표시된 걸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신청 버튼을 눌러주면 이 건이 이제 발급기간으로 신청이 되게 됩니다. 자, 업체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발급을 기다리게 되겠고요. 발급이 되면 확인 메뉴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발급된 실적 증명서가 들어와 있게 됩니다. 이게 실제 리얼 시스템이라 이 테스트 데이터에 해당돼서 실제로 발급한 데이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조회가 되지 않네요. 이렇게 해서 기업 업체는 신청하고 확인 메뉴에서 발급된 내역을 이제 확인하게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양식으로 출력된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미리 캡처 떠놓은, 그래서 요 서식이 이제 저희가 지금 현재 세 가지 서식이 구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있는 거는 대외무역 관리 규정에 나와 있는 서식, 10호 서식입니다. 그래서 이 서식인데 ABTC 카드 발급 신청할 때 이 서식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ABTC로 이제 용도를 선택하면 이 서식으로 출력이 되게끔 이제 설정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무역보험공사에서 쓰는 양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무역의 날 포상할 때 쓰는 양식이 그 다음 페이지에 있겠습니다. 무역의 날 포상 신청은 이제 이런 형태인데, 요거는 조금 바뀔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이제 무역의 날 포상은 매년 산업부에서 그 각종 신청에 필요한 서류나 서식을 공고를 하게 되는데 매년 공고를 합니다. 그래서 올해 이 서비스가 이제 처음 나왔기 때문에 이 올해 서식을 어떻게 할지는 이제 산업부와 무역협회 간에 이제 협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 한 봄쯤에 협의를 해서 공고가 나올 때는 뭔가 서식이 이제 확장, 크게는 변하지 않을 텐데 이런 서식으로 이제 사용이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고, 그리고 여기 지금 담당하시는 분들이 또 이제 계시니까 좀 설명드리자면, 무역협회 일부 또 분들은 ABTC 카드를 이제 발급 처리하시는 분이나 또 이런 처리를 무역의 날 포상 처리 업무 처리하는 그런 담당자께서는 기업이 제출한 그 수출 실적 증명서를 그 진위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발급된 증명서를 확인하는 방법인데, 유로칼 이 사이트에 와서 유관기관을 선택을 하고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관기관용 아이디는 저희가 이제 사전에 등록을 하고 그걸 가지고 로그인을 하게 되고요. 그 화면은 뭐 사실 간단합니다. 여기에 이 메뉴에서 간접 수출 실적 증명 메뉴에서 문서 번호를 넣고 조회를 하면 조회가 되는 그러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좀 조회 그 접근이나 이런 게 편리하게 사용하기 편리하게 조금씩 이제 저희가 바꿔 나갈 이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 고객센터 있고 구매확인 팀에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발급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궁금한 부분은 이쪽으로 전화를 하시면 되겠고, 제가 듣기로는 이제 그 ABTC 카드 신청 화면, 무역협회 화면이 있는데 그쪽에 실적증명 저희 사이트로 연결하는 링크를 이제 추가할 예정이라고 들었고요. 그 다음에 향후에 이제 무역의 날 포상 부분도 그쪽에 이제 링크를 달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업체에 전화를 받으실 때 실적증명은 뭐 직수출은 무역협회 여기서, 간접수출은 이쪽으로 가서 링크 눌러서 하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설명을 한 40분 정도 이렇게 드렸는데, 좀 뭐랄까요, 생소한 업무라서 좀 어려울 수도 있었고 그럴 텐데요. 좀 궁금한 부분 있으면 질의응답을 약 한 20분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